괜히 이제 그분들 입장에서는 이제 원어일 수도 있잖아요. 제가 이렇게 한국말을 하는 것처럼 그분들 입장에서는 원어일 수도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그러면은 막 그 뭐라 해야 될까, 저희도 막 외국인 분들이 가요를 부르면 되게 되게 조금 낯설면서 좋은 건 좋은데 되게 낯설고 조금 부족하다는 느낌을 많이 받잖아요. 그렉 씨가 막 아무리 기다려도 난 뭐가 뭐 이렇게 하면은 좀 그런 게 막 화제가 됐던 것처럼, 네. 굉장히 몇몇 분들이 막 창피해서 고개를 숙이고 계신데, 개인기 하나 중간에 해봤고요. 네. 그런 것처럼 좀 너무 좀 약간 김치 냄새가 많이 날까봐 제 발음에서 일부러 발음을 좀 많이 신경을 썼거든요. 상현이 앞에서 노래할 때보다. 그랬더니 가사를 거의 다 틀렸어요. 제가 너무 신경을 쓰다 보니까 원래 알고 있던 부분들을 자꾸 다시 되새김질하면서 부르니까 막 헷갈리더라고요. 그래서 막 지난번에 막 가사가 막 난리가 났었었는데 오늘은 아주 그 원곡에 딱 맞는 그 가사와 오늘 발음 한 몇 점 정도 주실 수 있나요? 5점 만점에 손으로 표시해 주세요. 5점 만점에. 제가 뒤돌아 있을게요. 됐어요? 네. 제보 바랍니다. 네. 제보 바랍니다, 여러분들. 네. 점수 따라서 선을 얼마나 그을지 결정할 거라서. 네. 하여튼, 저희 홍보 좀 잠깐 하자면요. 저희 인스타그램에 저희 계정이 있어요. 저희 턱스 오피셜이라고 TUCKS underbar official official 이렇게 치시면은 나오실 텐데 아마 턱스만 치셔도 나오실 거예요. 그렇게 막 많은 이름을 갖고 있는 그 단어가 아니라서 꼭 팔로우 해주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또 저희가 11월 15일 날 그 합정에 있는 프리즘홀이라는 공연장에서 My Winter라는 제목의 공연에 저희가 초대받아서 참가하게 돼가지고요. 공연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그런 공연에 대한 홍보, 앞으로 낼 앨범들에 대한 홍보들이 많이 오피셜 페이지에 올라가니까요. 꼭 팔로우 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또 집에 가시면서 저희 음원 사이트에도 저희 이름을 검색하시면은 저희 노래가 나와요. 그래서 그런 것도 많이 찾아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다음 들으실 곡은요. 저희 팀곡이에요. 저희 팀곡인데 빛나는 그때라는 노래예요. 빛나는 그때라는 노래인데 이게 무슨 노래냐면 저희가 그 통일에 관련된 대회에 이렇게 나가게 돼서 썼던 곡인데 제가 그 당시에 막 뭐였지? 막 택시 운전사 막 이런 영화들을 막 보고 나서 막 막 되게 생각이 많은 시기였는데 딱 마침 이런 노래를 쓰게 돼서 좀 이렇게 편안하게 저희가 이렇게 공연을 할 수 있고 이렇게 자유롭게 다닐 수 있는 생활들을 못 누리셨었을 때가 있었잖아요. 저희 나라도. 그래서 그런 때 계셨던 분들이 그렇게 고생을 해주신 덕분에 우리가 여기서 이렇게 편안하게 살 수 있고 이렇게 생각할 수 있고 지낼 수 있는 게 아닌가 싶어서 만든 가사였고 노래인데요. 그래서 좀 의미가 깊은 노래니까 가사를 잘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빛나는 그대 들려드릴게요.
To see my past and days, 그저 순진한 그 시절 세상은 나에게 고요하기만 했고 그땐 그게 당연했었지. 누군가의 큰 희생과 눈물을 모르고. But now I know 그들이 남겨놓은 선물, 아픔을 견디며 지켜낸 꿈들 이제 편히 쉴 수 있도록 소중한 이 모든 것을 빛나게 한 그때를 기억해. 하늘의 별처럼 어두운 세상을 밝혀주던 마음과 깊은 한숨 속에 담긴 그 아픔을 헤아릴 수 없대도 꼭 기억할게요. All the pains you felt before, be the flowers to the world. It's time for us. 꺼지지 않던 촛불처럼 소중히 지켜낸 이 고요함들이 빛바래지 않을 수 있게 누군가의 큰 희생과 눈물을 알기에.
끝이 보이지 않던 날 안개뿐이었을 그 지난 날 하염없이 기다리고 기다렸을 그때 그 모든 것이 흐릿했던 하늘에 별이 빛날 수 있게 한 그때. Oh, 깊은 한숨 속에 담긴 그 아픔을 헤아릴 수 없대도 꼭 기억할게요. All the pains you felt before be the flowers to the world.
네, 감사합니다. 저희 노래 빛나는 그때라는 노래였고요. 혹시 이 노래가 좀 제대로 들으시고 싶으신 분은 아직 음원 사이트에 나오진 않았는데요. 네이버에 그 뮤지션 리그라고 그 굳이 따지면 뭐라고 해야 할까요? 약간 정식 음원은 아니고 약간 데모 정도 되는 음원들을 그냥 이렇게 올려서 다른 분들이 들으실 수 있게 그냥 올려놓는 그런